딸기밭에 이러고 왔어. 약간 미친년 같아. 콜?
헐.
응. 돈 주고 사 먹는 게 제일 쉬워. 이 딸기 제가 땄어요. 아! 딸기밭이다. <laughs> 딸기밭에 이러고 왔어. 약간 미친년 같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나 이러고 딸기밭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저 오늘 일하러 왔어요, 사장님.
부지런히 분이 따요.
어, 한 바구니 다 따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죠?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 다섯 번 눌러서.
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 다섯 번 눌러준대. 좋아요 다섯 개 눌러주면 따야지 뭐 어떡할 거야.
아니, 옷을 잘못 입고 왔어, 이거.
아, 옷 컨셉이 미스코리아라 어쩔 수 없어요, 사장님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예요, 다들. 어, 힘들어.
뭐 가지?
어, 그러게.
나 오라래가, 오라래.
언제까지? 응, 오라 그래야 가지.
아이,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네.
어, 돈 주고 사 먹는 게 제일 쉬워. 네, 어, 그니, 그니까.
맞아요.
먹고 사는 거 다 힘들잖아. 대신 제가 딸기 비싸게 사 먹을게요. 콜?
헐.
응. <laughs> 아, 힘들어. 남준도 하나 줄까요? 싫은가 봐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떻게 이천시 자랑 좀 해주세요.
우리 이천에 안 살아요.
여주예요.
우리 여수에서 여기까지 와요.
여수?
딸기 사러.
아, 아 추워, 너무 추워. 아, 너무 추워! 아! 아, 추워. 아, 추워, 너무 추워! 아, 힘들어! 아, 추워. 너무 추워. 사장님 이거 어디 놔둬요?
저기다 갖다 놔.
이 딸기 제가 땄어요. 이거 입고 땄어요. 방금. 맛있게 드세요. 네. 저 유튜브 이천 통해쇼예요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<laughs> 저 이천 통해쇼라고 검색해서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이거 한번 흔들어주세요, 사장님.
예, 알겠습니다. 좋아요.
유튜브 뽀로로 보니 이거 흔들어 볼까요? 아, 이쁘다.